예, 오늘은 미리 주시지 않는 이유라는 좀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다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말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여러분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어려움을 겪어봐야 진짜 친구를 알 수 있다라는 말로 해석이 가능하더라고요. 사람은 사실 좋고 편안할 때는요, 본심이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당했을 때 본심이 드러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그 본심이요, 인간관계를 어떻게 형성하느냐를 결정합니다. 어려울 때 진심으로 나를 믿어주고 격려하는, 격려해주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하고는 아마 평생을 함께 갈 것입니다. 하지만 어려울 때 믿었던 친구가 도움을 주지 않는다면 그 친구와는 더 이상 함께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물론 그런 위기를 넘겨서 더 돈독한 친구가 될 수도 있겠지만 살면서 사실 그런 경우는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나서 모든 일이 형통하면 좋겠는데 실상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고 나서 어려움이 더 많은 경우도 있습니다. 믿음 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가장 큰 바람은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미리미리 다 예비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것, 바라는 것을 미리 척척 하나님이 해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미리 도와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오히려 그 반대로 행하실 때가 많습니다. 미리보다는 나중에 주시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성경 공부를 할 때마다 수없이 듣는 질문, 홍해 앞에서 하나님 그 바다 갈라주실 거 기왕이면요, 애간장 태우지 않고 빨리 갈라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애간장을 다 태우고 나서야 바다를 갈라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해줄 건데 왜 그냥 주시면 얼마나 기분 좋게 야 좋습니다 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가겠습니까? 그런데 왜 온갖 고생을 다 시킨 다음에 갈라주셨을까요? 근데 여러분 홍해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보면 홍해를 건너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르 광야를 걷습니다. 광야라는 곳은 물이 귀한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물이 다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선가 물을 구해야 합니다. 근데 다행히 마라라는 곳에 이르자 그곳에 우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홍해에서 마라까지는 대략 오십 킬로미터가 조금 넘는 거리라고 합니다. 근데 이 길을 삼 일에 걸쳐서 걸었다고 하니까 평균 잡으면 하루에 십육에서 십칠 킬로미터 정도 걸은 겁니다. 사실 하루에 이 정도 거-, 걷는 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느린 걸음입니다, 사실. 하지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요, 노인과 어린 아이들까지 포함하면 이백만 명이 넘고 거기에 가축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사실 하루에 이 정도의 거리도요, 굉장히 고생을 하며 걸은 거리입니다. 목이 말라 힘든 상황에서 마침 우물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반가울까요? 그런데 그 물을 마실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쓴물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여러분, 물이 쓰다라는 건요, 이게 바닷물과 같이 염분이 많아서 마시면 오히려 갈증이 더 심해지는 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실 수 없는 물이라는 겁니다. 이 마라의 우물은요, 홍해 바다에 물이 스며들어서 염분이 많아 마실 수 없는 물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없어도 짜증나지만 언제 더 짜증나세요? 있다가 없으면 더 짜증이 납니다. 그렇지 않으세요? <laughs> 뭐 없는 거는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기대감을 갖고 아, 이제 있으려 됐는데 쓸모가 없다 한다면 더 짜증이 날 겁니다. 물이 없어서 목마른 것도 힘들지만 그 상황에서 발견한 우물이 마실 수 없는 물이라고 한다면 이건 짜증을 넘어서 절망스러울 그런 일입니다. 이제 우리는 목말라 죽겠다는 푸념이 사실 웬만한 사람이면 그냥 나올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짜증이 나서 모세를 원망합니다. 모세는 홍해 앞에서 마찬가지로 다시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한 나무를 가리키시고 그걸 물에 던지라고 하십니다. 그랬더니 물이 달게 되어 마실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무슨 마법이 작용해서 쓴물이 단물로 바뀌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뭐 실제 이 상황은 지하수가 메말라, 메말라 가지고요, 그 우물의 바닷물이 역류에 들어온 상황에서 다시 지하수가 샘솟으면서 우물의 물을 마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말랐던 지하수가 어떻게 나무를 던지니까 다시 나올 수 있을까요? 우리한테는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께는 쉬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짜증이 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쉬운 일을 어렵게 하십니까? <laughs> 뭐 진작에 거기 가면 물 쓸 거야. 그러니까 모세야 던져. 그러면 먹을 수 있을 거야. <laughs> 미리 주셨다면 짜증낼 일도 없었을 테고 마음껏 목을 축였을 텐데 그걸 왜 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어렵게 하실까요? 특별히 여러분, 하늘에 번개치는 거 보셨죠? 어젯밤에도 번개치던데 사실 그 어떤 세상의 전력회사도 그런 번개 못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는 쉬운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능력이 부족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위기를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쓴물을 단번에 단물로 바꾸시는 분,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 먹으시면 우리 인생의 그 어떤 고난도 피해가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믿음의 사람에게요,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이게 사람의 관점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괴롭히시는 것 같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뜻으로 바라보면요, 그 고난이요, 축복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지금 세상에 빈부격차가 너무 커지면서 금수저, 흙수저라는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누구는 나면서부터 부잣집에 태어나서 원하는 건 뭐든지 가질 수 있고 하고 싶은 건 다 할 수 있는 반면에 누구는 가난한 집에 태어나서 수고하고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가질 수 없는 힘든 생활을 해야 합니다. 특히 젊은 청년들한테는 이게 어, 내가 금수저라면 모를까 흙수저라면 얼마나 억울한 일이겠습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부잣집에, 부잣집에 태어난 금수저가 훨씬 행복해 보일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요, 금수저가 꼭 행복을 보장해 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물론 금수저라고 해서 불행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금수저가 행복을 보장하고 흙수저는 불행을 보장한다라는 이 차원의 생각은 잘못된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번 잘 들여다보시면요, 성경에도 금수저, 흙수저가 있습니다. 금수저처럼 쉽게 왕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사울왕입니다. 반면에 흙수저처럼 온갖 고생을 다해가면서 왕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왕입니다. 여러분, 사울을 가만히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신체적 조건은요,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로 더 클 정도로 신체적으로도 탁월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요, 왕이 될 것이다라는 사무엘 선지자의 약속을 받고요, 십 년 이상 온갖 고생을 다 해야 했습니다. 사실 다윗은, 다윗은 정말 시대를 잘못 태어난 사람입니다. 오늘날 태어났으면 다윗은 꽃미남 소리를 들으면서 아이돌 가수 됐을 겁니다. 근데 아쉽게도 그가 살던 당시에는요, 꽃미남이 대우를 받지 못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비티에스 시대를 잘 태어난 겁니다. 이 시대 태어났으면 비티에스들은요, 비티에스가 아니라 <laughs> 정말 뭐 왜 저렇게 생겨먹은 녀석들이 다 있어 하며 어, 무시받는 존재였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니까 성경에 왕으로서 사울은 실패했지만요, 다윗은 성공했습니다. 왜 사울은 실패하고 다윗은 성공했을까요? 뭐 그 이유가 다양하겠지만 제가 성경을 가만히 보다 보니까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저는 그 주변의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보면 사울왕을 표현할 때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말이 있습니다.
몇 번이나 등장하는지 찾아봤더니 꽤 많이 등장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여러분, 이와 비슷한 말이 아주 자주 등장합니다. 특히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닐 때 다윗의 위치를 사울에게 알려주는 어떤 사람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사람은 누구일까요? 사울이 왕인데 지나가는 그런 행인, 사람이 사울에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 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은요, 사울 왕을 가까이 모시고 있던 신하라는 겁니다. 사울의 측근이라는 겁니다. 사울은 다윗을 시기 질투하다가 결국은 정신분열증에 걸립니다. 바른 판단력을 상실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런 왕을 위해서 충성스러운 신하라고 한다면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사울이 다윗에 집착하지 않고 좀 나라를 잘 다스리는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그게 충신 아닐까요? 좀 가급적 다윗은 잊고 좀 국정에 매진할 수 있도록 다윗의 이야기를 하지 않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사울왕 옆에 어떤 사람은요, 오히려 사울의 분노를 키우는 일에 앞장을 섭니다. 다윗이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에서 살려주니까 사울도 눈물을 흘리면서 다윗에게 용서를 구하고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라고 인정하고 그러고 돌아갑니다. 사실 그렇게 돌아간 사울의 마음이 다시 요동치지 않도록 돕는 것, 그게 사울 주변의 진정한 충신이 될 겁니다. 하지만 사울 옆에 신하인 어떤 사람은요, 오히려 사울의 마음을 다시 요동치게 합니다. 지금 다윗이 어디에 있는데 지금 쫓아가면 잡아서 죽일 수 있을 거라고 사울을 충동합니다. 결국 사울은 다시 다윗을 추격했고요. 그곳에서 다시 한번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에서 살려줍니다. 사실 이 정도라면 정말 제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다윗이 정말 충신이구나, 다윗의 그 본심을 알아보고 사울도 마음을 바꿔야 하는 게 그게 정상입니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사울은요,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한 그런 정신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옆에 신하의 역할이 더 중요합니다. 그런 왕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신하들이 좀 노력해 줘야 됩니다. 하지만 사울 옆에 신하들은요, 오히려 다윗을 향한 사울의 시기 질투를 부추기는 일에 앞장섭니다. 결국 사울은 이 마음을 통제하지 못해서요, 스스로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여러분, 사울 왕 옆에 어떤 사람이 있었다고 한다면 다윗 옆에는요, 다윗 옆에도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무엘 상하에서 다윗 옆에 있던 사람들을 표현할 때 주로 사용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
다윗 주변의 사람들을 표현할 때 성경은 뭘 강조하냐면 함께라는 단어를 강조하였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과 함께한 사람, 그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다윗은 사울에 비하면 정말 엄청난 고난을 겪어야 했습니다. 사울은 고난 없이 어느 날 갑자기 왕이 된 반면에 다윗은 수없이 많은 고난을 이기고 난 후에 왕이 됩니다. 그 결과 여러분, 이 둘의 인생에 나타난 가장 큰 차이는요, 사울 옆에는 어떤 사람만이 존재한 반면에 다윗 옆에는요, 함께하는 사람들이 존재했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사울을 위해서 생명을 걸고 같이 갈 사람이 아닙니다. 사울의 왕이라는 자리를 통해서 자신의 이익을 구하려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다윗 옆에 함께하는 사람들은요, 다윗을 위해 목숨도 내어놓을 수 있는 동지입니다. 여러분, 인생 살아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쉽고 편한 길에서 만난 친구는요, 어떤 사람밖에는 안 됩니다. 하지만 어렵고 힘든 길에서 만난 친구는요, 함께하는 동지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의 여정은 힘들고 고된 길이었습니다. 매 순간 고난이 닥치고 난 후에야 하나님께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그 이유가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사람이 아니라요, 함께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부르짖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거 그냥 커지지 않습니다. 인생이 편안하고 쉬우면 다 좋겠지만 솔직한 의미로 그런 사람치고 믿음이 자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내 옆에 가장 신뢰할 만한 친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친구와 그런 관계가 어떻게 형성이 되셨습니까? 가장 신뢰할 만한 친구는요, 가장 큰 어려움을 함께 이겨낸 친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요, 신뢰하는 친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아니라 생명을 걸고 함께 할 수 있는 영적인 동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고난을 함께 이겨나가야 친구가 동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리 해결해 주시지 않고 우리로 하여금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기도하게 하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함께하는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우리의 부족함, 갈급함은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훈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살면서 고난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행복한 인생은 누구냐면 그 고난을 통해서 함께하는 친구를 얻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고난을 통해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누구냐면 고난을 통해서 혼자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전도서의 말씀에 좀 이해가 잘 안 됐습니다. 둘이 있어서 한 사람이 쓰러져 넘어질 친구가 있는 사람은 복되지만 혼자 있어서 넘어져 일으켜, 일으켜줄 사람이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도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혼자 있는 것도 억울한데 왜 일으켜주는 사람이 없어서 화가 있다고 하지? 왜 하나님이 불쌍한 사람 더 불쌍하게 만드시지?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나는 살면서 한 번도 안 넘어질 거야 생각 안 하시죠? 그럼 넘어질 때요, 그때를 대비해서라도 평소에 누구한테 잘해라는 얘기입니까? 옆에 사람한테 잘하라는 겁니다. <laughs> 옆에 사람한테. 왜 안 일으켜줄까요? 미우니까 안 일으켜주겠죠. 싫으니까 안 일으켜주겠지요. 여러분, 그럴 때 아이 왜 나 안 일으켜주지 억울해 할 것이 아니라 왜 저 사람에게 나의 위기를 보고 도움을 주지 않을까? 내가 그동안 어떻게 살았, 살았길래라며 스스로를 돌아볼 줄 알아야 여러분 그 삶이 복 있는 삶이 되고 능력 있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번쯤 삶을 좀 돌아보십시오. 나는 정말 넘어졌을 때 나에게 손 내밀어줄 친구가 있, 있는가? 그리고 나는 그 사람에게 또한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인가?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외로움이라는 것을 느낀다라는 것이 저는 결코 바람직한 삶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회 오셔서 자꾸 외로워요 라는 마음이 드시면 여러분 좀 죄송한 얘기지만 회개하십시오. <laughs> 회개하셔야 됩니다. 아, 누가 나 안 알아봐줘 그래서 생각하지 마시고 왜 좀 더 다가가지 못했을까? 왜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주지 못했을까? 그러니까 외로움이라는 것은 저는 제가 이렇게 관찰해본 바로는 지나친 자기 애가 강할 때 외로움이 크더라고요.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섬기고 나눠주고자 하는 사람은 외로울 틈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신경 쓸 일이 너무 많고요. <laughs> 섬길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외로울 일이 없습니다. 근데 자기만 알 때 외롭습니다. 그래서 제가 회개하시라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만 알면 안 됩니다. 누구를 알아야 돼요? 이웃을 섬기고 <laughs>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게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혹시라도 나, 나 외로운 줄 알고 왜 나한테 저런 소리 하지 <laughs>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외롭다 한다면 여러분 내 삶을 한번 깊이 주님 안에서 되돌아보시고 하나님, 나도 하나님의 옆에 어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교회의 어떤 사람이 아니라 은혜교회 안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걷다 넘어졌을 때 누군가를 향해서 나 좀 일으켜달라고 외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선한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사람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한번 좀 기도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런 간절함을 가지고 그러한 소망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을 하나님은 결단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제가 또 은혜교회 목사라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교회 성도님들 참 좋으신 분들 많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이 조금만 더 손 내미시고 조금 더 한 발짝만 나아가셔서 외롭지 않은 믿음의 공동체의 삶을 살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신다 한다면 어, 이민생활 외롭다고 외롭다 하시지만 저는 결코 외롭지 않은 정말 복된 은혜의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저는, 저는 한국에서 목회했다 한다면 이만큼의 어떤 좀 공동체의 따뜻함을 느꼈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아마 한국에서 있었다 한다면 제가 이렇게 사랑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는 걸 제가 솔직히 고백합니다. <laughs> 그런데 여러분이 그렇게 사랑스러워 보이지도 않았을 테고 <laughs> 여러분이 그렇게 마음 따뜻하게 느껴지지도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여기 와서 십칠 년을 목회하면서 느끼는 게 그냥 여러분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아, 주일날 여러분의 얼굴 보는 모습이 정말 행복합니다. 누가 안 오시면 정말 서운합니다. 그러면서도 소심해서 또 연락도 잘 못합니다. 목사가 왜 안 왔냐고 또 <laughs> 연락하면 <laughs> 서운해하실까봐 상처받으실까봐 꼭 좀 안 오신 분들한테 전해주십시오. 관심이 없어서 생각이 없어서 전화드리는 게 아니라 혹시라도 목사가 왜 안 오셨어요? 라는 것이 징, 징, 뭐야, <laughs> 징계한다는 마음을 좀 드릴까봐 제가 말씀 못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안 오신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이 좀 연락하셔서 무슨 일이 있는지 어떠한 아픔이 있는지 어려움이 있는지도 한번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주, 우리 이민자로서 이렇게 모이게 하신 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은혜와 이유를 맛보아 알 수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 평안한 길, 쉬운 길 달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길 속에서도 하나님 함께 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달라고, 나도 하나님 옆에 함께하는 사람, 은혜교회 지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달라는 간절함을 담아 기도하신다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인생이라고 하지만 그 인생길을 주 안에서 복되고 은혜롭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충만한 믿음의 사람 될 줄 믿습니다. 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예수 안에서 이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없으셔서 우리의 삶에 고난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더 풍성한 것을 주시기 위해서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그 고난 가운데 주저앉아, 주저앉아 낭망하며 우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 손 붙잡기 위해서 애쓰고 하나님께서 함께하라고 보내신 지체들 손잡고 붙잡고 하나님 믿음으로 나아가는 영혼에, 영혼에게는 함께하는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함께할 수 있는 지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로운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하라고 보내주신 이 지체들과 손잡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한, 한 걸음 뚜벅뚜벅 나아가올 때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한 은혜가, 기쁨이, 감사가, 감격이 넘쳐나는 그런 복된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